스나이퍼네 얘? 어? 스나이퍼. 오, 동전 반, 반값. 스팀 세일. 나이스. 스팀 세일 좋습니다. 연세 아님마. 핫! 아니, 야, 장난해? 니 원래 안 나오는 애 아니야? 장난하냐고? 아니, 미친 망할 놈의 데디키치. 젠장. 이거 들고 가기 싫은데? 음. 아무래도 딜은 안 나올 것 같은데. 자, 일단 천사방 나오는 거 보고. 이번에 천사방 나오면 내가 그냥 그렇습니다. 가지고 간다. 음. 저리 가. 저리 가. 어. 제발 저리 가라. 저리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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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튕겨냈어. 야, 자식. 음. 아니, 다행이다. 아, 쉬운 녀석. 그렇게 어려운 녀석이 아니군요. 서로 싸워라! 아이, 그래. 아니, 천사방 나왔잖아! 아니, 이터널, 씨. 장난해? 템 뭐 이렇게 나오냐? 죽어라, 이 자식아. 너 싸우고 싶다. 난 너와 싸우고 싶다. 음. 아니, 얘는 처음부터 이렇게 어려운, 어. 자, 손에서 빛나면 십자. 손에서 빛나면 십자입니다. 그리고, 둘이 싸워라! 둘이 싸워라! 좋아. 어. 둘이 싸워, 둘이. 둘이. 둘이 싸워. 둘이, 둘이. 둘이. 어. X자로 하면은, 그, 저렇게, 오! 이렇게 하면은 X자로. 자, 손을, 손의 방향을 잘 봐야 됩니다. 음. 야, 나 딜이 너무 허접한데? 음. 안 돼, 안 돼, 안 돼. 잠업을 때려버렸다. 어. 잡아, 잡아. 어, 어. 데미, 데미지가, 데미지가 정말 못 갔군요. 좋아. 손에서 빛, 반짝반짝 빛나기만 해봐라. 어? 그래. 좋아. 아, 아, 괜찮아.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아, 답답해 죽겠어. 답답해. 딜이 답답해. 유다하고 싶어. 유다와 돌아와. 내가 미안해. 잘못했어. 내가 자꾸 아이작만 했어. 내가 바람을 폈어. 어, 아, 혈사 쏘는 줄. 좋아. 저 둘이 싸워라. 둘이 싸워라. 좋아. 잘 싸우고 있어. 이야, 혈사를 없애버리다니. 정말 난폭한 녀석이군요. 됐어. 자, 이게 뭐지? 사이즈 다운인가? 오, 공속업. 음. 아니, shot speed down이잖아. 좀 별로 안 좋은 걸 먹어버렸군요. 망했군. 괜찮아. 에이치피 up이랑 공, 저거 뭐냐, 공속업이니까 나쁘지 않아. 아, 템 조합 못 갔네 진짜. 아, 탱탱볼 왜 먹었을까? 응? 아, 템탱볼. 탱탱볼! 탱탱볼짱. 나 지금 체력이 다섯 칸인가 그럼? 어, 예, 쓸데없이 많군요. 음. 어, 아, 아, 아! My, my soul heart. My soul heart. 죽으면은 터지는 애. 음.
잠깐만. 돌리고 싶은데 좀 부족하잖아. 음. 이거 비밀방 찾아야 되는데 폭탄도 없고 좀 그렇군요. 여기서 거미가 나와. 아, 아니, 구피네? 돌려 마라 이걸. 내가 구피를 맞출 것 같지가 않은데. 음. 오늘 한번 구피 맞춰봐? 음, 지금 삼 탄이지. 될 것 같긴 한데. 아, 이거 참. 근데 나 다이스 게이지가 아까워서 댐지도 좀 챙겨야 되기도 하고. 몰라, 구피셋 맞춰. 그렇습니다. 오늘 한번 구피셋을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음. <clears throat> 좋아. 구피셋 뭐 맞히는 것도 순식간이지. 좋아. 구피셋 맞히게 해주세요, 행님아. 아, 이런. 지금 체력이 네 칸 반 정도 됐을 것 같다. 이거 돌려? 아니, 공격력 아, 나이스. 캬, 응? 내가 이럴 줄 알고 내가 구피를 먹은 거 아니야. 어? 이 한치앞을 잘 봐야 된다. 한치앞을 어? 잘 예언하고. 좋습니다. 오른쪽 가준다. 아니, 어! 온다! 자식. 아! 맞았어. 아, 저거 써야지 뭐. 어떡하겠냐. 음. 아, 저거 쓰기엔 좀 그런데. 어. 천사방 가고 싶거든요. 근데 저거 딱 썼는데 오십 퍼센트 확률이라서 악마방 안 나오면 어떡해. 그거 완전 핵손해야. 그건 진짜, 어? 그런 바보짓은 또 없다고. 쇼커 썼는데 악마방 나와봐. 그럼 얼마나 실망하겠어. 어, 나 지금 댐지 엄청 커진 것 같지 않냐? 나 언제 이렇게 채, 댐지가 높아졌냐? 음. 폭탄. 세 칸인데? 세 칸인데 왜 이렇게 크냐? 댐지 왜 세 칸밖에 안 돼, 그거보다. 지금 중요한 게 그게 아닌데. 댐지가 왜 세 칸밖에 안 돼? 저리가, 저리가. 자, 됐어. 어, 좋아. 올 줄 알고 내가 한 발 더 쏟았지. 헤헷, 와바랏. 미개한 자식, 잘가셈. 자, 아. 야, 진짜 댐지 세 칸이네. 존나 약하네. 음. 이거 눈물 크기 보고 나 댐지를 딱 계산하는데, 아니, 열고 싶어지나? 왜 거기 있는 거야? 열고 싶어지잖아. 아, 이런. 열쇠 하나를 버렸습니다. 음. 열쇠 하나를 동전 하나에 판 거라도 같군. 음. 이런 바보짓은 또 어디 있을까? 하, 이런. 얘들 잡는데도 이렇게 오래 걸려야 된다니. 아, 그러니까 내가 왜 탱탱볼을 먹었을까? 아, 탱탱볼 왜 먹었지? 아, 생각만 해도 진짜 억울하다. 아, 하필이면 얘야. 저리가. 야, 이야차, 야차. 어, 괜찮아. 이 포춘 쿠키는 다행히도 탱탱볼의 약점이지. 내 생각엔. 그랬어. 그래.
네, 특수방이다. 어, 좋아, 다행이야. 절로 가. 어, 포충쿠기. 아, 아! 오 원 나와서 괜찮아. 노렸어. 오 원 나오길 빌었어, 나는. 음, 좋아. 어, 죽어, 죽어. 아이, 죽어. 빨리, 빨리. 됐어. 아, 됐습니다. 아, 폭탄이 하나가 부족하네. 음, 누가 폭탄 하나 나한테 선물해줄 사람? 아, 좋아. 잡습니다. 뭘까? 아니, 점프? 나 점프, 소년 점프 좋아하는데 맨날 나오냐, 어떻게, 어? 원래 일요일마다 나오는, 어, 어, 화염탄? 야, 이거 탱탱볼 있는데 나한테 와서 터지면 어떡하냐? 안 먹어. 음, 좋긴 한데. 저게 만약 공격력 업이 있었다면 나는 먹었을 거야. 하지만 없잖아! 개자식아. 좋아. 없잖아. 왜 공격력이 없는, 아, 공격력 업이 없는 거야? 어? 리스크가 있다면, 어? 그에 마땅한 아이템이 나와줘야 되는데, 어? 능력치가 나와줘야 되는데. Give up. 좋습니다. <clears throat> 음. 난 이제부터 방송할 때 물 마시지 말고 코코아를 마셔야겠다. 음. 아, 이거 뭐야, 왜 근데 아까부터 이상한 거밖에 안 나와? 조커. 저 스타가 황금방으로 이동하는 거였나? 음. 좋아. 하나만 먹어. 하나만 이렇게 놔두고 갑시다. 미, 나 무슨 호갱짓을 한 거야. 젠장. 자, 아무 맥으로 가가지고, 음, 좀 사냥, 아, 저런. 지들끼리 싸워라, 빨리. 지들끼리 싸워. 좋아, 잘했어. 뭘 잘해. 아무것도 안 했는 주제. 음. 나 황금방에서 뭐 나왔더라? 아이, 망할 건만증 진짜. 또 까먹었네. 잠깐만, 설마? 설마 라즈? 아니다. 아, 다행이야. 좋아. 라지 사이즈가 아니었군요. 핫. 음. 아이작 근데 깨알같이 정말 잘 만든 것 같아. 음. 아, 좀비잖아! 빨리 저 빨리. 에이치피나 내놔라. 안 주네. 그래. <clears throat> 좋습니다. 조합이 이게 다 좋은 게 아니야. 난 템을 조합을 궁금해하면 안 돼. 어? 왜 나 죽겠다 그거보다? 음. 언제 이렇게 보니까 체력이 이렇게 없냐? 어. 자, 지금 보니까 체력이 엄청 안 남았군요. 음. 오씨, 야, 아, 아, 제발. 거지 같은 템 조합 진짜. 먹으면 이렇게 됩니다. 아, 오, 맞는 줄 알았어. 제 움직임 진짜 먹 같아. 야, 원래 이게 통과가 돼야 되는데 이거, 아씨. 통과까지만 해도 좋았는데 이거 보호샷. 응? 보호샷이 좋은 건데 이거 보호샷을 망쳐버렸네 이거. 오야, 저 움직이는 거 봐봐. 존나 무서워. 음. 가끔 이게 걸려가지고 두 대 때리긴 하는데 그럴 확률도 진짜 너무 적고. 음. 저런! 오지마! 저런! 됐어. 아, 열쇠. 마지막 열쇠. 공격력 나와줘라. 제발! 이러니 저러니 이런 씨. 맨날 나오던 녀석이랑 다르잖아? 넌 청, 도대체 뭐야? 얜 또 뭐야? 잘가. 음. 댐지가 아직까진 나쁘지 않습니다. 아, 상점이 이럴 수가. 그리드랑 슈퍼 그리드 다 만났어. 이야, 어? 좋아. 지금 생각해보니까 오 탄인가? 이거 다음에 엄마발인가? 아니면 지금이 엄마발인가? 음. 한번 일단 봅시다. 자, 요번엔 그래도 핫! 이 동전들 저거 못 가려. 거지야. 음. 괜찮아? 나는 특수방을 가기 위해서 열로 왔지? 사실 저거 돌리려고 온 게 아니야. 사실 정말은 진짜는 이곳이다! 아니, 아니, 열쇠 나와. 그, 젠장. 음, 아니, 이게 뭐지? 난 이게 뭔지 모릅니다. 음, 효과가 나도 뭔지 몰라. 음, 좋아. <clears throat> 좋습니다. 저 열쇠 얻으면 절로 가는 걸로 해주고. 자, 잡템이 없다 이번 판에는. 좋아. 열쇠 하나 얻으면 그냥 냅둘까? 어때? 아니, 저기가 보스구만! 거기 서라. 자, 천국방. 천국방. 요번에 나왔으면 엄청난 확률로, 내가 빨간 피리를 다른 죄는 있지만 엄청난 확률로 나왔으면 좋겠네. 제발. 나 스팀 세일도 먹어가지고 지금 아주 조, 좋을 때라고요 제가. 어? 자, 얘네들은 그래도 댐지 들어가서 다행이다. 좋아. 마지막 니! 이터널 내놔. 이터널! 이터널, 이터널. 이터널 선물. 아, 챌린지 몹이라고 꼭 다 주는 건 아니구나. 음. 젠장. <clears throat> 이런 비정한 녀석들, 비정한 녀석들. 좋았어. 보스가 어디 있을까? 아, 저리가. 포도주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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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저렇게 많이 쓰냐? 저거 완전 반칙 아니야? 갑자기, 어? 얌전하던 녀석이, 어? 화나면은 정말 무서운 것처럼 정말 무서웠습니다. 갑자기 얌전한 녀석이 화내면은 무섭다고요? 정말. 그래.
아, 이거 뭔가 좀 그런데. 게이지 하나만 더 있으면 좋겠다. 쟤 무조건 미트큐브 나올 거 아니야. 아, 미트큐브 만렙 찍네 이거. 음, 항상 만렙을 찍어? 아, 항상은 아니지만. 그래. 어쨌든 간간히 만렙을 찍어줘. 정말 나쁩니다. 자네, 자네. 좋아. 좋았어. 자, 이게 무슨 효과를 발휘할지. 음. 탱탱볼이 두 대를 때릴 수 있을지, 가속된 녀석을 두 대를 때릴 수 있을지. 하, 돌리고 싶다. 자, 비밀방 찾읍시다. 음, 어쩔 수 없네 이건. 어, 어쩔 수 없는 거야 이건. 꼭 찾아야 돼 이거. 어. 비밀, 비밀방이 있을 만한 곳이? 음, 여긴 없고. 폭탄이 하나밖에 없다 근데. 아쉽지만 비밀방은 포기해야 되나? 이 한 발에 모든 걸 걸어야 되니까 확률이 가장 높은 곳을 노려봅시다. 음. 내 생각엔 여긴 것 같아. 그치? 핫? 아, 아! 이럴 수가. 이럴 수가. 마지막 희망 폭탄이. 괜찮아. 나한테는 하트가 있어. 나를 위한 하트. 아니, 저런. 나를 위한 게 아니었어? 나를 위한 게 아니었냐고요! 젠장할. 그리고 오른쪽이 더 확률이 높았다. 이쪽이. 이쪽이 확률이 더 높았어. 내가 보기에는. 아닌가? 맞아! 여기는 완전, 완전 좋았는데. 우리의 사이. 젠장, 저것도 못 돌리네. 미트큐브 만렙 찍고, 어. 자, 더스타. 아니, 크람을 노려볼까? 이거 써가지고? 어때? 조커 써가지고 크람 노리기. 음, 이 세상엔 많은 가, 경우의 수가 있는데. 써. 아니! 아, 폭탄이 없어. 아, 망했어. 천국방 왔는데 폭탄이 없어. 말도 안 돼. 이럴 수가. 아, 이런. 하, 이럴 수가. 와, 이런 경우도 있네. 엄청나다. 천국방 와도 문제였어 보니까. 아, 폭탄을 하나 남겨둘걸. 와, 진짜 아쉽다. 아니, 이런 경우가 있다니. 공격력 나와라. 캔서라도 제발. 빌게. 이렇게 이렇게 빌게. 캔서나 공격력 제발. 근데 공격력이 있나? 여기서? 나오나? 공격력이? 모르겠네. 공격력. 아이, 뭐야. 아, 그래? 부적, 부적으로 노리면 되지. 더스타는, 자, 이거 뭐야? 아, 그래. 음, 공자 달방을 얻었는데 뭐 이거야말로 핵이득이지. 이거 뭘까? 음. 어! 몸이 엄청 커졌어. 야, 엄청 커. 얘 이제 픽셀이 보여. 내 몸에 픽셀. 아, 돈이 없어. 이럴 수가. 이거 뭐야? 저, 야, 완전 거인 됐는데, 거인? 이야, 좋아, 이거 들고 갑시다. 음, 나 이상한 아이템 먹었는데? 난 K눈. 자, 운이나 올려봅시다.
음, 폭탄이 저기 있잖아. 저 어떻게 죽어가? 한번 가보자. 저 폭탄. 아, 그러고 보니 비밀방에서 그리드가 안 나오겠구나. 다 잡아서. 이럴수가. 기회를 그냥 날려 있었네. 기회는 원래 없었네. 그럼 폭탄 왜 썼어? 그거 썼으면 벌써 키가 완성됐을 텐데. 아, 완전 또라이 같은 자식아. 아, 참네. 진짜 저 폭탄도 못 먹는구만. 이거 만렙 찍어 그냥. 에헤이. 정말 쓰잘데기 없는 아이템이 하나 더 늘어났군요. 괜찮아. 망이라니? 아니야. 믿어. 나를 믿으라고. 한 번 더 나온다. 잠깐만. 나 마우스가? 어, 안 보이네. 다행히도. 어. 좋아. 이 정도 괜찮아요. 지금 이거 어차피 이거 하나 먹어서 이거 좋아 좋아 좋아. 음. 이거 공짜 달방 기대를 좀 해도 되겠는데? 이번 판에? 나쁘지 않겠는데? 음. 좋아. 그리고 얘네들도 아유, 한 대 맞았다. 뭐 상관없죠. 네. 어디 가냐? 이리 와라. 이리 오면 내가 형이 편하게 보내줄 수가 있어. 좋아. 달방. 자, 다이스도 딱 찾고 달방 한번 돌아와 봅시다. 핫! 이렇게 치면은 때릴 수 있어! 때릴 수 있다고! 에, 젠장. 그냥 이게 더 파, 편해. 음. 무슨 개불? 아, 요 이 부 두 개. 일단은 적어도 음. <clears throat> 저도 악마방은 못 열진 않겠네. 천사방을 좀 가야 되는데 그거보다. 지금 악마방을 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안돼, 맞으면 안돼. 맞으면 안 돼요. 맞으면 진짜 안돼. 안돼. 됐어. 헤헤. 뭐야? 공속업. 아, 큰일 났다. 스피드 다운. 아, 큰일 났다. 맵이 안 보여. 이거 써. 돌려. 아니! 개쓰레기. 하나 추가. 좋아. 좋습니다. 자, 이렇게 어그로 끄는 것도 좋은 방법이란 거. 뭘까? 오, 하트 필요했다. 오, 이거 색돌이야? 설마? 이거 색돌이야. 봐봐, 이거랑 달라. 와, 어떻게 저렇게. 아, 저기 X 표시 하나 있네. 야, 미친, 색깔 완전 똑같은데? 이거 어떻게, 어떻게 구분하라고? <laughs> 참네. 저게 색돌이었군요. 나 몰랐다. 와, 오늘 처음 알았네. 음. 어차피 계속 때려도 돼요. 어차피 제 자폭해봤자. 음. 내가 다 막으면 되니깐. 자, 열쇠. 우리는 자수법을 한번 써봅시다. 무조건 좌측으로. 좋아. 음, 열쇠 두 개만 있었으면 진짜 폭탄 부자 됐을 텐데. 아니, 공격을 못해. 공격을 못해요. 어, 저리가, 저리가. 공격을, 공격을 제대로 못해. 아, 됐다. 잡긴 잡았는데 뭔가 아까, 오! 오호!
근데 나 템이 없어 지금. 왼쪽 저거 봐봐. 왼쪽 저거 지금 장난하나? 안돼. 좀 게이지를 좀 채우고 갑시다. 음. 저 달 월석도 별로 안 좋은데, 음. 이거보다 더 안 좋을 리가 있나. 천국방 제발 또 열렸으면 좋겠다. 이번에 이 연속으로 그냥, 어? 내 운이 없지만 이번만큼은 자네의 도움이 필요하다네. 나의 운이여. 좋아. 나의 운이여. 운이시여. 저의 운이시여. 제발. 제발. 저에게 한 번의 기회를. 어! 뭐야! 아니 그러고 보니 엄마잖아! 이럴 수가. 그렇군. 뭐 상관없어. 황금방도 돌고 달방도 돌았잖아? 음. 하, 하. 황금방 하나 인 기분이야. 이런 기분이야. 어, 맞았네? 음. 아니 진짜 천국방 또 나왔어. 근데 폭탄이 없어. 와!